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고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그 시간까지도 주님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이 주시는, 붙드시는 그 은혜, 고난의 은혜를 배우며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네, 성도가 이 땅에서 필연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고난에 대한 바른 인식과 자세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의 고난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 본문은 의를 위하여 당한 고난의 복됨과 의를 위하여 고난 당하신 그리스도의 모험에 대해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고난을 받는다는 것이 모순 같지만 베드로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고난은 육체적, 어, 심적 해를 당하거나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 사도 베드로는 영적 생명에는 결코 훼손할 수 없다는 의문문으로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낙심치 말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선을, 선을 행하는 것을 계속 이루라는 것입니다. 고난 당하는 것은 그 자체는 괴로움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의를 위하는 것이라면 복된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복의 개념이 현세적이거나 세상적인 것보다는 더 큰, 더 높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마도 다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크나큰 복입니다. 믿음으로 고난을 참고 견디는 것은 복의 가치를 아는 자들에게 당연히 행할 수 있는 것이죠. 두려움과 공포는 대부분 불확실성에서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으로 확실한 주님을 붙든 것을 또 주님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은 그 불확실성에서 확실함을 붙들고 주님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핍박과 고난 가운데 소망을 품고 주위의 불신자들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분명한 이유가 바로 고난입니다. 때로는 악의를 품고 까닭없이 우리를 어렵게 하는 또 그런 상황 속에서 하늘을, 하늘 소망을 품고 세상에는 반대영으로 살아갈 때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들을 허위 고발하고 욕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십육 절을 보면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성도들은 선을 행하다가 잠시 동안 고난을 당할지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고 또 베드로는 그것을 위로 삼아 고난을 통과하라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다 받는 고난과 선을 행하다 받는 고난은 온전히 그 자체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관시켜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부각시켜 성도에게는 고난들이 불가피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시간이 올 것이라는 그 확실한 믿음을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난 자체보다는 고난을 통과하여 완성되는 그 성품과 상급을 꿈꾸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그 대속적인 단번의 죽음으로 고난을 통과하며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인류의 구원의 문을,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고난을 통해 그 누군가를 위해 그 누군가가 구원받게 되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결국 고난 밖에 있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우리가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을 즐거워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성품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 또 고난이 우리 안에 기다리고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며 그분이 이 땅에 많은 인류의 죄를 이제는 구원으로 인도하신 것 같이 우리의 삶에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그 시간이 누군가에게 구원이 되는, 또 구원을 소개할 수 있는 우리 삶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평안과 자유함, 그 기쁨이 솟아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이 고난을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피하는 것보다는 고난을 통해 더 깎이고 자라나고 성숙되게 하여 주옵소서. 까닭없는 해석이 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 자유함이 있기를 확실한 믿음이, 고백이 터져나올 수 있는, 불평해야 되는데, 원망해야 되는데, 주님을 떠나야 되는데 도리어 고난을 기뻐하며 기대하며 주를 위해 그 시간을 누릴 수 있는, 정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그런 능력과 힘과 도움 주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